소리가 좋은데? 아, 저 서울 안 가요. 안타깝게도 서울에 가지 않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이십 분이고요. 계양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인천국제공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시간에 공항 가는 건 제 인생이자 처음이고, 혼자 그것도 <laughs> 열한 시 이십 분에 공항 가는 것도 인생이자 처음이고, 아무튼 이 시간에 계양역에 있는 것도 인생 처음입니다. 다 인생 처음이네요. <laughs> 어차피 이건 찍어 지금 의미 없잖아, 이 화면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공항을 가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대박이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불 꺼져. 씨. 지금 여기서 떠드는 건 나뿐이야. 겁나 조용해. 조용하냐? 아무도 없어. 열두 시 오 분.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죠? 스타트부터 미안데? 개신나. 미쳤어. 개설레. 이 기분 뭘까? 이 묘한 기분. 어, 나 혼자 여기 인천국제공항에 왔다고? 밤 열두 시에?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죠? 화물을 맡기려고 해도 화물도 안 해. 지금 의자에 보면 다 사람들이 자고 있어. 나 여섯 시간 동안 공항에서 살아남게 해야 돼. 나 이거 한번 사보고 싶었음. 혼자 말하는 게 생각보다 민망하구나. 자, 드디어 탑승, 아니 면세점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냐, 캐리어를 맡겼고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쪽팔려 죽겠어. 무사 통과하였습니다. 네, 이제 면세점에 들어왔고요. 이제 시작이지. 네, 접니다. 탑승 게이트도 이십 번이야? 뒤지게 멀어.
와, 간다. 와, 진짜 간다. 와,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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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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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왔다, 왔다. 기타, 기타, 기타. 와, 익숙한 소리 들린다. 익숙한 소리. 저 퓨퓨 소리 우리 익숙한데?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인데, 그 국내선으로 가서 지하철을 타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버스를 타는 그 코스가 있대요. 하지만 전 지하철을 타고 싶기 때문에, 나는 또 철덕이기 때문에 지하철 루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 어디 찍고 있니? 저기 무릎 셔틀버스인 것 같은데. 난 저 태양이 지기 전에 돌아와야 돼. 국내선 지하철 후쿠오카역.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国内線ターミナル行きです。手荷物は危険ですので、ご自身でお持ちになるか、手荷物用ストラップに固定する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走行中、車両デッキ部で立ち止まると大変危険です。
뭐라는 거야?
車両デッキ部では立ち止まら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주의하래.
Welcome aboard. This bus is bound for the domestic.
돌아올 때 다시 이걸 타야 되는구나. 오케이. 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지하철을 타러 갑시다. 공항선 후쿠오카 Airport Station. 일단 첫 번째 목적지는 일단 하나타, 타카타? 하카타? 하나타? 그쪽 역으로 가고, 거기서 어떻게 할지를 한번 결정해 봅시다. 아이씨카드 구매. 아, 왜 이렇게 위에 찍냐고. 아이씨카드 구매했습니다. 역시 교통카드가 짱- 짱이죠? 네, 교통카드가 짱입니다. 원래는 공항에다 캐리어를 맡길까 생각했는데, 아이 뭐 좀 그래. 아, 지하철이 와 있네요. 아무거나 타도 된다고 했습니다.
次は東比恵、東比恵です。危険物の車内持ち込みは禁止され
나 이제 어디가?
일단 하카타역에 왔는데 내가 원래 가려던 쇼핑몰이 열 시예요. 근데 지금 여덟 시 반이야. 나 뭐해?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 카메라를 들고 싶은데 들 수가 없어. 가라오케가 있어. 요건 어느 모 유튜버에서 봤어. 아니 원래 내가 가려 했던 씹덕 루트가 다 열 시 오픈이어가지고, 근데 지금 아홉 시란 말이야. 한 시간이나 뽀개야 돼. 그래서 일단 관광지로 왔습니다. 일단 계획 수정. 역시 계획을 잘 짰어야 했어. 너무 야매로 짜가지고 한 시간 동안 거리에서 미아 체험할 바엔 그냥 관광지라도 오자. 의미 있는 관광지라도 와서 뭔가 구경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공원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뭐라 했더라? 오모, 오모이 공원? 아무튼 거기로 왔습니다. 여기 뭐 신사도 있고 하니까 걸으면서 일단 잠깐 이따 편의점도 잠깐 들렸다가, 자, 겁나 무계획으로 온 후쿠오카 공항에서 가장 가까운 정말 큰 호수가 있다는 그런 관광지로 왔습니다. 그래, 이런 걷는 맛으로 오는 거지. 딱히 뭐 일본 냄새가, 아 일본 냄새 좀 난다. 아니 내가 아까 요 물을 뽑았거든요. 이제 일본 오면 또 자판기가 이제 개쩌니까 동전 때문에, 아니, 동전이 이만 저만이 아니란 말이지. 동전을 이빠이 주니까 <laughs> 내가 동전 지갑 이런 걸 하도 안 가져왔더라고. 이 동전 관리가 참 어렵지 일본은. 근데 뭐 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이런 나 이런 그림 되게 좋아. 약간 냇가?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자연스럽게 왼쪽에 흐르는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좋아. 나 여기 한번 왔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좋네요. 개 눈부셔 근데. 아 이거 맥주 한 잔 까야 되는데.
아, 이거구나. 이런 거리 걷는 거 좋네. 그리고 더 재밌는 건 뭔가 아까부터 그 사람이 지나가면 말하기가 되게 어렵다 그랬는데 어차피 여긴 일본이잖아. 어차피 내 말을 다 못 알아듣는단 말이야. 어, 한국어를 잘하지 않는 한 내 말을 못 알아듣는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좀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어. 그리고 문제가 문제가 있어. 엄청난 문제. 어, 진짜 뭐하지 이제? 하루 종일 이 물 흐르는 것만 보다가 가는 건가? 왼쪽에 스타벅스가 있긴 한데 뭐라도 시킬까? 아메리카노라도. 아, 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음, 아메리카노, 아,
サイズはどれにしますか？
아, 아, ショートサイズください。
これなんですか？シンガポール。
あ、こちら、ええ。
アイスホットはアイスはい、ここで飲みますか？
アイスアイス、ええ。
テイクアウトしますか？
あ、テイクアウト。
テイクアウト。はい。よんひゃくろくじゅうろくえんです。今書いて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すぐあちらでお渡しします。
놀랐어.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오, 내가 이걸 샀어. 아, 근데 아이스도 이런 컵으로 주시는구나. 테이크아웃이어서 그런 건가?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봐봐. 내가 이게 참. 자, 왼손, 자 봐봐. 왼손에 <laughs> 캐리어에 아메리카노, 오른손엔 카메라. 이거 참 난감합니다. 많이 난감해. 나 이거 하나 샀다고 개뿌듯해. 평소보다 더 값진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실 편의점, 아침은 편의점, 이제 일본 하면 또 편의점이니까 편의점에서 때우려 했거든요, 원래 제 계획은. 근데 이미 공, 이 공원에 들어와 버려서, 아니 분명 우리나라라면 여기 이렇게 쫙 따라락 다 있을, 있을 텐데 왜 하나도 없고 여기 있고 저쪽에 있냐? 아이씨, 공원 나가야겠네. 일주일 전에 날씨 확인했을 땐 비 온다 그랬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 나 너무 큰 소리로 말하나? 근데 왜 하나도 안 쪽팔리지? 운동하기 딱 좋네. 파크모가 좋아할 것 같네요, 여기는. 네, 여기 파크모가 좋아할 것 같네. 여기 한 바퀴 쫙 돌면서, 그죠?
아, 타이밍 개쩔었다 진짜. 스게. 웬 까마귀가. 오씨, 까마귀. 분명히 까마귀는 길조라 그랬는데 어딜 봐서 길조인지 모르겠어. 아무리 봐도 흉조인데, 아무리 봐도 쓰레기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하고 싶냐면 이거를 내 핸드폰 카메라로 담고 싶은데 카메라를 들어서 스타벅스 컵을 들고 그 다음 핸드폰 카메라 들고 캐리어를 잡고 아주 그냥 옌병 난리를 치는. 내가 캐리어를 지하철에다 짱 박아놓고 왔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내가 이 애를 왜 끌고 다니고 있지? 아무튼 자, 오호리 공원의 중앙. 지렸다. 날씨 끝장이다. 와, 카메라 성능 확실하죠? 어우, 눈부셔. 아, 어우, 어우, 눈, 눈. 아, 나 진짜 캐리어를 내가 왜 끌고 왔지? 아, 이런 길은 참 에바란 말이죠. 아니, 캐리어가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왜냐면 당일치기라 뭐 든 것도 없어 사실. 근데 내가 뭐 쇼핑할 때 뭘 쓸어 담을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캐리어를 갖고 오긴 했는데 뒤지게 무겁네. 무겁네. 오리가 있어. 자, 열 시 거의 다 돼갑니다. 이제 나가볼까요? 원래 계획한 대로 일단은 덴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관광지는 끝났어. 오호리 공원에서 내가 보기엔 분량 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번 영상, 이번 일본 브이로그 오호리 공원에서 분량 다 나왔어. 내가 보기엔 이제 이후에 분량 없어.